네, 생태 탐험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가 지금 와 있는 곳은 화성에 있는 용주사라는 사찰입니다. 네, 상당히 유명한 사찰이죠. 옛날에 그 정조대왕께서, 황제께서 여기를, 이 사찰을 사도세자 돌아가신 아버지를 기리기 위해서 이 절을 지었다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생태적으로 또 유명한 곳은 여기가 원래 그 천연기념물로 지정했던 회양목이 있던 자리입니다. 회양목이 있던 자리는 지금은 고사돼서 지금은 없어졌습니다. 약 220년을 생존해 있던 회양목이 없어지고 대신 이와 같이 회양목이 있던 자리에 기념탑만 지금 이렇게 자리에 이렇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여기에 그런 회양목이 있었다고 하는 표지판이라든지 회양목에 대한 설명이 있었으면 금상첨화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저는 가져봅니다. 그러나 그 회양목은 없어졌으면 그 회양목의 후손들이 지금 살아남았어요. 근데 그 후손들 중에서도 굉장히 굵고 컸던 것들은 또 없어졌네요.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그 3세대 정도 되는 친구들이 요 작은 연못 주위에 지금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그 후손들의 회양목을 회포를 풀어주기 위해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그 범종각의 동종이라는 이 국보로 지정된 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천불전 옆에, 그 다음에 여긴 대웅보전입니다. 원래 그 회양목이 요 대웅보전 앞에 바로 저 석상이 있던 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사돼서 그 흔적까지 다 없앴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나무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이렇게 강무 처리를 해서 회양목에 그것을 계속 놔뒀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 이제 후손들이 여기에 회양목들이 달아 있습니다. 이 회양목은 도장나무로 해서 이게 나무가 재질이 매우 매우 단단합니다. 이게 궁중에서 야사에도 나오는데 이 회양목을 가지고 깎아서, 요걸 깎아서 남근석을 만들어서 많은 궁녀들의 회한을 풀어줬다 해서 회포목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여기 있죠. 이렇게 도장을 판단해서 도장목도 되죠. 회양목. 여기 보면은 봄에 이렇게 작은 이렇게 꽃이 핍니다. 연녹색에, 아니 노란색 계통에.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씨가 맺으면은 부엉이처럼 미네르바 트리가 되는데요. 부엉이 모양이 씨 안에 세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 회양목에 작은 그 후손들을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윗둥지를 이렇게 싹 잘라버려서 회양목이 아주 그 볼상사납게 됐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놔두면 7, 8m 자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회양목이 있을지 정조가 직접 이 회양목의 선조 조상들을 여기다가 식재를 했어요. 그런 기록이 조선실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 자리에 또 여기에 이 자리 지금 공터되어 있는 자리에 원래 회양목에 그 상당히 100년 이상 된 회양목이 있었는데, 지금 안타깝게도 요 자리들입니다. 요 자리들이 하나도 없어져 버렸어요. 안타까운 그런 현실을 지금 저는 보았습니다. 자, 용주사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을 그대로 놔뒀으면은 우리 생태학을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와야 될 그런 코스가 됐을 텐데 안타깝게도 그게 다 없어져 가지고 지금 이 학자들이, 후학들이 아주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용주사입니다. 네. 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와서 이렇게 보고 사찰을 보고 있죠. 역사적인 곳이죠. 네. 네, 고찰 용주사에서 이학영 박사가 회양목이 없어져서 참 그린 회양목을 한번 다시 한번 보고 싶은 마음에서 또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후손들이라도 좀 그 회양목의 후손들이 잘 자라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제대로 잘 못 자라고 있는 그런 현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이 어떤 종이 좀 없어졌다 하더라도 역사적이나 또 문화적, 생태학적 가치가 있는 것은 그 자리를 보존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감히 역설하면서 이학영 박사가 여러분한테 전해드렸습니다. 네.